6개 단체, 악의 뿌리인 전광훈을 내란 선동, 폭동 주도 혐의로 고발한다. 6개 단체가 전광훈을 내란 선동, 폭동 주도 혐의로 국가수사본부에 20일 고발했습니다. 촛불행동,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 민생경제연구소, 서울의소리, 이채양명주 시민연대, 해병대예비역, 연대는 이날 오후 2시 경찰청 국가수사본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전광훈은 금품을 살포하여 추종자들을 불러 모으고 폭동을 기획, 조직한 자라며 고발했습니다. 단체들은 기자회견문을 통해 이번 법원 폭동 사태는 군중들의 우발적인 사태가 아니라 극우 세력들의 매우 조직적인 습격이라며 전광훈은 현장과 온라인에서 금품까지 살포하며 추종자들을 불러 모으고 폭동을 실시간으로 기획, 주도한 현행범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폭도들을 조직하고 폭동을 선동하는 전광훈을 엄중하게 처벌하는 것은 대한민국 법치와 민주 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이자 우리 자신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내기 위한 권한 발동이라며 전광훈을 지금 당장 구속하라라고 요구했습니다. 김민웅 촛불행동 상임대표는 내란 수괴는 입법부를 공격하고 그의 졸개들은 사법부를 공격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전광훈은 목사라는 가짜 타이틀을 자신의 옷에 입히고 하나님을 능멸하고 종교를 조롱하고 국민을 우롱하는 자라며 폭동을 기획하고 실시간 지침을 내리는 현행범이다. 즉각 체포해 엄하게 처벌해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의 공동대표인 이희성 변호사는 국민 저항권에 대해 설명하며 전광훈을 질타했습니다. 이 변호사는 국민 저항권은 공권력이 헌법적 가치를 부정하고 민주적 기본 질서를 부정하는 경우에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헌법 질서를 도저히 유지할 수 없는 경우에 한정해서 국민이 폭력적 수단을 동원해서라도 국가 질서를, 헌정 질서를 바로잡아야 한다는 차원에서 국민에게 인정되는 기본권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19일 사법부 난동 사태는 국가의 헌정 질서를 파괴하고 민주적 기본 질서를 부정하려고 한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를 구출하기 위한 작전이다. 전혀 국민 저항권이 행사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변호사는 이번 폭동 사태는 내란 수괴 윤석열의 선동과 그리고 전광훈의 선동으로 인해서 내란 수괴를 구출하기 위해서 국가 권력의 한 축인 사법부를 능멸하고 침탈하고 파괴하려 한 행위라며 마땅히 국헌 문란의 목적이 있기에 내란죄를 적용해야 한다. 전광훈은 대한민국 악의 뿌리이자 근원이다. 즉각 구속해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임세은 민생경제연구소 공동소장은 지금 윤석열이 감옥에 있으니까 윤석열을 추종하는 자들의 수괴인 전광훈을 반드시 빠르게 체포 구속해서 법의 심판을 받게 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내란 선동, 폭동 주도 전광훈을 구속하라, 법원 습격 폭도들을 전원 구속하라, 반국가 극우 세력들의 폭동을 엄중 처벌하라, 법원 폭동 배후 세력들을 철저히 수사하라 등의 구호를 외치고 기자회견을 마쳤습니다. 한편 단체들은 21일 오후에 윤상현 국힘당 국회의원을 고발하는 기자회견을 연다고 밝혔습니다.